자, 안녕하십니까. 흙돌이입니다. 자, 오늘은 호주 대학교에서 살아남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살아남기라는 게 이제 fail 안 하기라는 거죠. 이제, 이제 전체적으로 뭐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수업 전에, lecture 전에, lecture 그러니까 보통 이제 올라옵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다 해서 가고, 그러니까 보-, 이제 lecture가 어떤 내용이라는 것도 이제 뭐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되고, 또 뭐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또 확인을 해서 가야 되고, 또 그 다음에 lecture를 들을 때도 노트 같은 거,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 추가적인 말씀에 대해서 이제 노트를 하고, 또 수업 끝나고 나서 추가적인 내용들을 다시 이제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한 lecture 하나가 이제 완전히 통으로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거는 이제 열심히 공부해야죠. 특히 이제 중요한 건 마지막 lecture 때, week, week 십삼이나 week 십이 때 이제 거의 마지막 lecture를 하는데, 그때 마지막 그 포인트를 찝어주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뭐 A에 대해서 말하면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이런 좀 세세하게 더 나눠서 공부를 따로 하면, 이제 뭐 호주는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서술형이니까 어 좀 자세하게 더 쓸 수 있죠. 꼭 딱 A에 대해서만 공부하지 말고 그, 그 밑에 단계까지 정보까지 다 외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지금 제가 말한 것들은 그냥 일반적인 거죠. 그냥 우리가 다 일반인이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제가 이제 제가 대학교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laughs> 제가 영어도 많이 못하고 어, 외국 애들하고 잘 좀 무시도 많이 했었죠. 이제 동양인이 저, 저 하나 아니지 저랑 다른 한 명 있었는데, 제가 그때 영어를 또 많이 못하고 하니까 많이 무시를 하고 그랬었는데, 그 사람들하고도 이제 친해지면서 또 이제 정보를 많이 교류를, 교류를 했죠. 그리고 이제 나만의 방식을 여러 가지 만들었어요. 첫 번째로는 제 노트를 만드는 거예요. 저희는 보통 open book exam이 많아가지고, 보통 이제 open book이라고 하면 뭐 책을 다 들고 갈 수 있잖아. 근데 막상 그 시험장에 들어가서 그, 그 책을 다 볼 수 없는 거지. textbook을 다 볼 수 없는 거지. 몇백, 몇백 페이지가 되는 거를. 그러니까 이제 어 내가 이제 나올 거 아까 말한 대로 뭐 에이 일, 에이 이를 다 노트를 해놓는 겁니다.
뭐 어 그러니까 뭐 주저 주저리 주저리 쓰는 게 아니고 뭐 키 포인트만 이렇게 써놓으면 그걸 갖고 아 뭐 이렇게 더 서술해서 쓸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정말 생각이 안 나면 그 부분만 짧게 짧게 된 것만 써놓으면 이제 마크하는 사람들이 아, 얘가 이해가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해는 이해는 했는데 설명을 못 했구나 해서 점수를 완전히 뭐 풀 점수를 안 주더라도 반 점수만 뭐 영 점 오 아니면 영 점 삼 이렇게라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점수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노트를 또 만들어 놓으면 어떤 게 어디 있다라는 걸 다 알고 있으니까 또 금방금방 찾을 수 있고. 자, 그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시험을 위한 그거고, 이제 시험 전 아니면 뭐 semester 중간에 아니면 그 semester 하기 전에 방학 때 교수님을 찾아가는 겁니다. 교수님을 찾아가서 내가 이제 이런 공부를 이, 이 과목을 이제 내 다음 semester에 하는데 내가 이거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고 잘 모르겠다. 혹시 정보를 줄 수 있냐? 그러면 내가 방학 때 방학 동안 한번 읽어보겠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보면 뭐 좋은 교수님들은 어 그러냐? 그러면 이제 정보를 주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 아직 자료가 만들어지지 않았다. 뭐 이제 semester 시작될 때쯤 와서 이제 다시 물어봐라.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어떻게 보면 정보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얼굴 도장을 찍는 거죠, 교수님께. 그래서 아 이런 아이가 있구나, 이렇게 노력을 하려고 하는 애가 있구나 하면서 얼굴 도장을 찍는 거고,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왜냐면 뭐 학생이 뭐 삼백 명, 이백 명 되는데 거기서 틀릴 방법은 진짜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어. 어떻게 보면 진짜 너무 너무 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 어, 근데 이렇게까지 해야지 어떻게 보면 점수를 또 얻을 수 있으니까. 또 이제 semester 중간중간에 이제 뭐 lecture가 끝나면 무조건 질문을 합니다. 저는 나중에는 얼굴 도장 찍으려고 그냥 뭐 아는데도 그냥 가서 물어봅니다. 아, 약간 모르는 척하고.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면 좀 모르는 거를 너무 광범위하게 물어보지 않고 되게 세심하게 물어볼 수 있어서, 내가 아는 거니까 좀 세심하게 물어볼 수 있어서 이제 어 얘가 공부를 하는 애구나라는 걸 또 교수님께 이제 눈도장을 더 찍을 수 있는 거죠. 그러고 어떤 저도 이제 어떤 교수님은 어, 되게 차가운 분이 있어요. 막 이렇게 가서 물어보면 아 바쁘다고 막 가버리고 막 그러면 그런 분이 있는데, 이런 상황이 되면 postdoc을 잡으면 됩니다. 그 교수 밑에 있는 postdoc들이 보통 뭐 다 tutor, tutor가 되죠. 그래서 이제 튜토리얼 하면 들어가면 이제 질문을 많이 하고, 또 그 질문을 많이 하고 질문을 많이 하고 또 그, 그, 그 postdoc이 이제 뭐 공부가 공부, 공부 관련 아- 아니더라도 다른 거로 이렇게 친해지면 확실히 그 사람들이 정보를 많이 줍니다. 왜냐면 그 사람들이 보통 뭐 이제 채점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많이 또 알게 되면 또 좀 점수를 더 뭐 많이 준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그런 거 이제 얘가 열심히 하는 애지만 이제 뭔가 또 영어가 안 되고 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이해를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postdoc들하고도 또 친해지면 또 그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가장 또 좋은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살짝 뇌물 아닌 뇌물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물건을 내가 만약에 뭐 와인을 갖다 준다든가 뭐 초콜릿을 갖다 준다 하면 이건 그냥 뇌물이 되죠, 이 나라에서는. 근데 내가 한국인이고 그 사람은 호, 호주인이고 아니면 뭐 다른 나라 사람이니까 이제 한국에 갔을 때 보통 우리 우리가 한국에 그 semester 투가 끝나면 보통 한국에 가잖아요. 뭐 semester 원 끝나는 사람도 가는 사람도 있고 한데 그럴 때 인사동에 가서 요즘은 웹사이트에도 잘 나와 있던데 인, 인터넷으로 살 수 있는데 인, 인사동에 가서 그 한국 전통 뭐 기념품 같은 걸 많이 사는 겁니다. 자, 제가 옛날에 샀던 것 중에는 뭐 명함 케이스, 그다음에 손거울, 뭐 유에스비, 이렇게 한국 그 자기로 되어 있는 그런 유에스비도 많고 또 편지지 이렇게 자르는 커터. 근데 이거는 요즘은 이제 비추합니다. 왜냐면 다들 보면 이메일로 하고 무슨 이 편지를 쓰는 사람이 없죠, 보통. 옛날에는 많이 썼지만. 그래서 남자 만약에 교수님이면 명함 케이스, 여자 교수님들도 명함 케이스가 좋죠. 그래서 이게 좋고 또 약간 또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뭐 화장도 많이 하시고 미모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면 손거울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떤 교수님은 어, 부채를 되게 좋아하셨어요. 나한테 어, 어, 언제 지, 언제는 어, 나 이 부채가 잊어버렸는데 혹시 하나 더 어디서 구할 수 있냐 하면서 그렇게까지 물어보셔갖고 제가 얼른 구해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고, 그런, 그 정도로 해서 교수님들께 요거는 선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가격이 명함 케이스 같은 게 한 이만 원에서 한 이만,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에서 한 이만 오천 원이고 손거울이 한 이만 원, 그리고 유에스비가 한 이만 원 정도, 부채도 한 만 오천 원에서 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 과목을 fail하면 거의 저도 계산을 다 해봤는데 한 과목 fail하면 거의 한 만 불을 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뭐 이만 원, 삼만 원은 그거에 비하면 엄청 엄청 적은 가격이죠. 그러니까 요런 걸 잘 이용해서 교수님들을 잘 구워 삶아서 대학교에서 잘 살아남기를 바랍니다. 또 이제 뭐 postdoc들한테는 뭐 그렇게 크게 줄 필요 없잖아요. 이제 postdoc들한테 이제 보면 또 나이들이 다 젊고 하니까 이제 줄, 줄 만한 게 뭐냐면 필통, 이렇게 한지로 잘 해서 그 이렇게 그 훈민정음 이렇게 많이 써 있고 한글 써 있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종이로 만든 거 두꺼운 거. 저도 그거 한 스무 개 사갖고 postdoc들한테 다 옛날에 다 넘겼, 막 다 주고 그러니까 잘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몇 년이 지났는데도 잘 쓰고 있고 되게, 어, 되게 의미가 있는 거죠. 다들 연필 많고 펜 많고 하니까. 그리고 책갈피. 책갈피는 책갈피라는 그 목적보다는 그냥 이쁘니까 많이들 이렇게 막 선호합니다. 다 금색이고 하니까 막 다 되게 좋아 보인다고 막 그래서 막 저 막 한 스무 개, 막 삼십 개, 사십 개 이렇게 사가면 막 자기들이 골라서 다 들고 갑니다. 그럼 아 들고 가라고, 아, 마음껏 들고 가라고. 그렇게 하면 확실히 이제 편하죠. 그리고 요즘 이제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한, 한, 그 뭐지, 한복 천으로 해서 이렇게 그 와인병을 싸는 그런 가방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와인병에다가 꼽을 수 있는 이렇게 한복 이런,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이런 게 요게 한 오천 원? 요게 오천 원이고 책갈피가 옛날에는 천 원, 이천 원 했는데 요, 요즘은 삼천 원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이 삼천 원? 이것도 나쁘진 않는 가격이죠. 필통도 삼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 뭐 다 많은 뭐, 뭐 동전 지갑도 있고 뭐 지폐 지갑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그걸 잘 쓰는 사람들은 쓰는데 그걸 또 안 쓰는 사람들은 잘 안 써서 지금 제가 말한 것들은 다들 제가 다 사봤고 다 줘봤고 다들 다 잘 쓰고 그래서 그런 이제 그런 게 가장 이제 제가 말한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우리 입장에서 그렇게 막 부담스러운 가격도 아니고 그래서 요렇게 해서 대학교에서 잘 살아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음에 또 더 재미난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